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안녕하세요. 이형섭티비의 이형섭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정부의 역사 함께 해온 의정부 제일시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익숙했지만 잘 몰랐던 의정부 제일시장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제일시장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설립됐습니다. 의정부 제일시장은 육이오 전쟁 이후에 의정부 삼동에서 자연적으로 형성된 전통시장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이후 상설 매장을 설립하려던 움직임이 시작되어 천구백오십구 년에 제일 공설시장이 개설되었고, 이후 천구백칠십사 년 사단법인 의정부 제일시장 번영회가 설립되었습니다. 그 직후 천구백칠십칠 년 공사에 착공하였고, 천구백칠십팔 년 공사 완료와 동시에 현대화된 도소매시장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제일시장은 의정부 핵심 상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의정부 제일시장은 시민로 백이십이 번 길 사십삼 다시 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의정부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좋고 의정부 중심지에 위치해 인근의 또 다른 명물인 부대찌개 거리, 로데오 거리와도 가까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복합 공간입니다. 제일시장의 점포수는 무려 육백여 개가 넘습니다. 의정부 제일시장은 대지 일만 오천여 제곱미터의 가나, 다라 네 동의 건물이 연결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물 연면적 이만 이천칠백 제곱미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시장 안에는 의류, 신발, 잡화를 비롯해 농수산물, 반찬, 옷, 수선, 음식점까지 모두 육백여 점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동두천, 양주, 포천, 연천, 철원 등지에서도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경기 북부 지역에서 가장 큰 전통시장입니다. 제일시장에는 십자로 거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의정부 제일시장은 방문객의 동선과 편의성을 고려해 시장 출입구를 기준으로 가나, 다, 라동으로 나눠 가동은 의류 중 브랜드 상품, 나동은 잡화 및 커튼, 다동은 식품 및 방앗간, 라동은 한복을 포함한 의류 일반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같은 업종끼리 모여있다 보니 시장의 손님들의 선택의 폭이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장터마당에서는 문화예술 공연이 열립니다. 의정부 제일시장의 중심부인 십자로 장터마당에서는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이 수시로 열리고 각종 이벤트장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고객과 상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주부가요제, 비보이 공연 등이 열리며 지역민들의 커뮤니티 공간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고객 쉼터는 장을 보다가 지친 다리를 쉬게 하는 쉼터와 만남의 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일시장은 지속적으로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 상권 활성화 재단은 일 차로 제일시장 주차장 남측 출입구가 있는 태평로 칠십삼 번 길부터 정비를 시작해 보행이나 차량 통행이 어려웠던 이 길에 노점상과 매대를 철거했습니다. 또한 북측 진출입구가 있는 태평로 팔십구 번 길도 정비에 들어가 도로 양측으로 선을 긋고 매대가 이를 침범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시장 서측도 점차 정비를 진행해 내년에 정비를 마무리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제일시장은 온라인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의정부 제일시장은 코로나십구가 한창이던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온라인 주문과 배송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의정부 제일시장과 의정부 시장에서 판매하는 먹거리 및 신선한 식자재를 두 시간 이내로 배달을 해주는 서비스로 당시 시작 한 달 만에 전국 백네 개 전통시장 중에 매출액과 주문 건수에서 전국 구 위를 차지할 정도로 가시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의정부 제일시장에는 다양한 물건이 많아 구경하는 맛이 있고 대형마트, 백화점과는 또 다른 제일시장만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가족, 친구, 연인 간에 의정부 제일시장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시장에 오셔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또 재밌는 쇼핑도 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형섭티비의 이형섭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